저는 방콕에 도착했는데요. 방콕에서 시간 여유가 있어가지고 근교 도시인 칸차부리를 갔다 오려고 합니다. 칸차부리에 가려면은 톤부리역에 가서 열차를 타야 되는데요. 이곳 자랑 쌍리트역을 지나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려고 합니다. 역은 아주 조그마한 역이네요. 어, 여기 시간표가 나와 있네요. 여기서는 티켓 판매소가 없고 열차에 타서 티켓을 사는 모양이네요. 열차를 여기서 타는 것이 아니라 저쪽에서 타는 모양이네요. 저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열차가 오네요. 아, 이쪽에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는 이유를 알겠네요. 여기는 의자가 이렇게 좀 약간 푹신한 것이고 저, 저쪽에는 의자가 나무 의자네요. 한참 아, one hundred 바?
One hundred baht.
오케이. Thank you.
มึงอยู่กลางกูอยู่หน้า
기차가 톤부리역에서는 일곱 시 사십오 분 출발이고 잘란 사니트렁역에서는 일곱 시 사십팔 분 출발이네요. 칸차부리로 가는 열차는 하루에 두 번 있네요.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에 있고 오후 한 시 오십오 분에 있네요. 뭐 빵이 있나? 가만히 있어봐.
ยาไหมคะ
Bread, bread no? 아, 이거
ยาดูก่อนได้จ้ะส้มโอก็มี Mango Mango
뭐야 이거? Bread? 빵은, 아, no 망고.
ก็ ไม่รู้ Egg yes twenty twenty บาทกิโล มา no no มีแต่ เออ นี่ egg twen
빵은 없네. 아야, 이 계란. Egg, egg, egg. How much? 또 다른 거 없나? 빵이 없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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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egg. 오케이. 이 담을 봉지까지 주시네요. 아, 이 계란이나 까먹어야 되겠다. 계란이 아주 스무스하게 잘 까지네요. 빵을 좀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빵은 안 파네요. 삶은 계란도 이런 데서 먹기에는 아주 무난하네요. 미얀마 중국인 거리에서 산 감귤을 잊어버렸네요. 이거 먹어야 돼. 음, 감귤이 맛이 있네요. 음, 감귤을 좀 더 살 걸 잘못했네요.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세면대가 있고요. 물 잘 나오나? 아이고, 이게 고장이네 이거. 여기 손 씻는 데가 있는데 여기 불 나오나? 어, 여기 나오네. 칸차부리 역에 왔습니다. 지금이 열 시 삼십 분이니까 톤부리역에서 칸차부리역까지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여기서 사람들이 엄청 타네요. 지금 콰이강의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콰이강의 다리 있는 곳에서 내릴까 하다가 탐크라세역까지 갑니다. 콰이강의 다리 있는 쪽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차에 타서 열차가 꽉 찼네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빵인가? 이거 하나.
เทนปะ
아, ten baht one. 네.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จ้า
오케이, thank you. 어, One 더.
เอาวะ
어이, 맛있네. 어. 오케이. 빵이 맛있네요. 맛있는데 설탕을 많이 넣었네요. 우리나라 도넛 비슷하네요. 아이고, 여기도 경관이 참 좋네요. 열차가 이 강줄기를 삥 돌고 있네요.
Come back.
아, 십오 시.
음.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s.
여기 탐크라스역에서 내렸습니다.
역무원이 몇 시에 돌아오는 열차이냐고 그러니까 세 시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적어서 보여주더라고요. 세 시면 좀 너, 너무 늦은 것 같네요. 여기 죽음이 내릴 철도라고 적어져 있는데요. 아이고, 여기 카메라들이 많이 몰려있네. 사람들 나고. 이 철도가 이 차 대전 당시에 일본이 미얀마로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 이십오만 명이 노동자, 연합군 포로 등을 동원해서 건설했는데요. 십만 명 이상이 병들거나 굶거나 학대에 시달려서 사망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죽음의 철도라고 합니다. 이 앞에 풍광은 죽음의 철도에 어울리지 않게 정말 아름답네요. 여기 동굴이 있네요. 아이고, 여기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여기 또 작은 동굴이 있네요. 어이구, 뭐야 이거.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이고, 저쪽은 캄캄해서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조그만 부처님을 모셔놨네요. 지금 여기 식당 들어와 가지고 fried spicy seafood 하나 시켰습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Seafood와 새우하고 오징어인가 이거? 오징어하고 그리고 야채 섞은 거네요. 고추하고. 맛있네요. 괜찮네요. 이 오징어는 약간 질기네요. 아, 문어인가? 문어네요, 문어. 이 문어가 조금 질긴 정도가 아니라 상당히 질기네요. 이빨 안 좋은 사람은 먹기가 아주 불편하겠네요. 아, 고추는 굉장히 맵더라고요. 기차가 아까 역무원은 오후 세 시에 있다고 그러는데 이 식당에서는 한 시 반에 있다고 그러네요. 어느 말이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 사람들 기차 기다리는 모양이네요. 어. Excuse me, train time. 칸차부리, train time.
อะไรนะคะ
Train, one thirty, one P M.
วัน พี เอ็ม ค่ะ
아, one thirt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เขาอ่านอะไรเขาอ่านเหมือนกัน
한 시 삼십 분이 맞는 것 같네요. 마을을 한번 둘러볼까? 여기는 다 상점들이네요.
마을 규모가 작네요. 여기 사탕수수즙 판매하는 모양이네요. 아, 여기 How much?
ขวดละยี่สิบบาทครับ
아, 한 병에 이십 밧, 세 병에 오십 밧, 한 병만 one baht, one, one. 네, 오케이.
ขวดเลย ใส่
이렇게 미리 짜서 병에 놓고 판매하네요. 여기 보니까 사탕수수 나무는 있고 사탕수수 즙은 있는데 기계가 없어가지고 어디서 짜냐 했더니, 아, 저 안에 기계가 있다고 이렇게 기계를 보여주시네요. 기계는 아주 새 기계네요. 미리 짜서 병에 담아서 판매하네요. 이렇게 사탕수수즙을 넣어서 짠다고 얘기하시네요. 미얀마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사탕수수즙이 제일 맛있네요. 아, 정말 맛있네. 금방 다 마셨네요. 이십 밧이면 우리 돈 팔백오십 원 정도니까 뭐 괜찮은 정도인데, 미얀마에서 싼 물가를 체험하다가 <laughs> 여기 오니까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지네요. 어이구, 열차가 오네요. 이 옆은 절벽인데 이쪽은 풍광이 정말 좋네요. 기차 요금이 외국인은 거리에 상관없이 백 밧인 모양이네요. 지금 이 열차가 칸차부리를 거쳐서 방콕으로 가는데요. 저는 콰이강의 다리에서 내려가지고 다리를 구경하고 칸차부리로 갈 예정입니다. 콰이강의 다리에서 내렸는데요. 다리 위를 한번 걸어보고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세계 제이 차 대전 때의 저 빨간 부분을 공격했다고 나와 있네요. 여기가 영화로도 상연된 적이 있는 세계 제이 차 대전 때의 비극의 현장 콰이강의 다리인데요. 세계 제이 차 대전 말에 연합군의 폭격으로 파괴되어 가지고 지금은 복구된 거라고 합니다. 여기 주변 풍경은 참 아름답네요. 이 뒤쪽에도 절이 있고 부처님이 강가를 내려다 보시네요.
택시를 팔십 밧에 숙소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very hot, very hot. 아이고, it's very hot. Air condition. 택시 타고 숙소로 갑니다. Thank you. Bye bye. 어이구, 이 개 왜 이렇게 무섭게 지어, 이거. 어, 어 이거, 이거 묶어놔야지. 이 손님을 반가이 맞아야 되는데. 여기야. 여기네, 여기. 시암?
เจม Yes.
어, 어. 뭐야, 이, 이쪽?
어.
아, 오케이. 여기 앉으라고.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여기 게스트하우스인데 이렇게 양쪽으로 연못이 있고. 이 개, 이거, 이 손님을 반가이 맞아야지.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패스포트. 아이고, 물 한 잔 주시네, 이거. 물 한 잔 마셔야 되겠네. 여기 앉아야 되겠네. 이거 뭐지, 이거?
อ่า ข้าวต้มมัด อ่า
아, 카폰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ได้ได้
음,
คือไง
맛이 묘하네요. 맛 있네요. 음,
โอเค
오케이, 괜찮네요. 아, 맛 괜찮네요. 아이고, 물 한 잔 더 마셔야 되겠네. 더우니까 물만 마시네요. 아휴, 아이고, 살 것 같네요. 불이 좀 어둡네. 방은 아주 깔끔하고 괜찮네요. 여기 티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간이 세면대도 있고. 어이구, 냉장고가 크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여긴 뭐지, 이거? 에, 그냥 폼으로 했네요. 칸차부리 나이트 마켓에 왔습니다.
아, 이건 빵들을 아주 예쁘게 해놨네요. 하나만 사 먹어볼까? This one how much?
สตรอเบอรี่ค่ะ
Strawberry? 아, 오밭.
Five บาท
아, 오케이. One, one.
One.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มันจะไม่หวานมาก
어, 아주 맛있네요.
แกนะเขาบอกอะไรนุ่มมาก
음. 이 속에 딸기잼 같은 것이 들어있네요.
ขับโปรโมทให้เราอยู่
음? 아, 그렇게 달지도 않고 맛있네요. 아, 난 여기 할머니가 계신 줄 알았더니 아니네. 어이구, 이건 닭고기들이네. How much? 아, ninety 바트. 아, 오케이. 여기 우리나라 김이 보이네요. 어이구, 여기는 초밥 종류네. 이거 껍질 튀긴 것 같은데 돼지고기 껍질 튀긴 것 같네요. 어이구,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건 계란을 이렇게 밀가루에 감싸서 튀긴 거네. 어이구, 이 새우도 이거 백밭이네. 어, 홍합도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구나. 한 봉지에 삼십 밧이네요. 어이구, 여기도 초밥이 있네요. 요 연어 밥에 감싼 거 하나 사 먹어봐야 되겠네요. Excuse me? This one. 아, 이거, 이거, 이거. fifty-nine baht. This one. 어. Thank you. 이거 어디서 먹지, 이거? 여기 앉아서 먹는 테, 야외 테이블이 있네요, 여기. 이거 완 밥이 많네요. 위에 그냥 연어로 덮고 밑에는 다 밥이네요. 이건 연어회네요. 아, 연어회나 하나 사 먹어야 돼요. 굴은 오십 밧이고 여기 연어회는 아주 다양하게 있네요. Excuse me? One. 오케이. Thank you. 아까 밥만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연어회를 하나 더 샀네요.
역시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니까 뱃속이 아주 편안하네요. 오, 여기 빵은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여기서 오렌지 착즙이나 하나 사 먹어야 되겠네. Excuse me. 가만히 있어봐. 이거 오렌지 말고 여기 구아바 사 먹을까? 구아바. This one. One. 어. 아이고, 니 꼬마가 너가 장사하는 거야? 아이고. Ten baht? 오케이. 딱. 어. 아유. 어이, 맛있네요. 어이구, 정말 맛있네요. 이건 무슨 과일인지 모르겠네요. 아주 이렇게 이쁘게 포장했네요. 이건 닭고기 삶은 거 썬 거네요. 어, 여기는 돼지고기 썬 거네. 음, 돼지고기 구운 거네.
Yes.
Pork?
Yes.
Pork, 아, 아, 요거 하나 사 먹어야 되겠네.
Four, yes.
One.
One, yes.
예. One hundred baht?
Yes.
오케이.
Thank you.
어이구, 오늘 포식하네요. 돼지고기를 튀겨서 썬 것 같네요. 맛도 괜찮네요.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는 더 못 먹겠네요. 어이구, 여기는 벌레 튀긴 것들이네. 여기 과일 썬 거나 하나 사가야 되겠네. Ten baht? 아, 오케이. One. 오케이. 여기 과일이나 좀 사볼까? 어, excuse me. This one how much?
One kilo eighty baht.
아,
Ah, one kilo ninety baht. Ah, one kilo one hundred baht.
아, 아, twenty baht? 오케이.
Twenty.
배불러가지고 숙소로 가야 되겠네요. 툭툭 타고 방콕 가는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요금은 육십 바트이네요. 오자마자 이렇게 또 <laughs> 버스에서 안내해 주시네요. 아, 티켓. Excuse me, 방콕. 모찌 터미널? 아, 아, 오케이. This bus? 아, 오케이. 미니버스는 되게 한가하네요. 손님 몇 명 안 태우고 가네요. 모찌밴 터미널까지 방콕 들어올 때 좀 막혀가지고 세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